Heap sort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거야. 제가 볼 때는 sorting 방법 중에 제일 어려운 sorting이고 손이 제일 많이 가는 sorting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험 문제 나왔을 때는 긴장하고 풀으셔야 될 것 같아. 왜? 뭐, 뭐 바꾸고 이런 것들이 뭐 다른 거 해봤자 엔개 있으면 많아야 selection sort는 몇 번 바꾸면 돼? 몇 번? 엔번 바꾸면 된단 말이야. 엔 마이너스 일 번 바꾸면 되는 건데 얘네들은 바꾸는 것이 그거보다 훨씬 많다 보니까 손도 많이 가고 중간에 헷갈리게 되면 답도 달라지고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좀 잘 보셔야 되고, heap sort라는 건 뭘 이용하는 거야? Heap tree를 이용하는 거지. Heap tree를 이용한 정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heap tree가 갖고 있는 어떤 성질 때문에 이게 정렬이 가능한 거야? Heap tree는 부모와 자식 간의 일정한 순서적 성질을 유지하다 보니까, 자, 최소 heap이라고 말씀드렸을 때는 항상 가장 작은 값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거야? 루트에 위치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루트에 위치한 것들을 차례대로 내치면, 내치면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뭐가 이루어져? 정렬이 이루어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heap tree를 이용한 대표적인 sorting 방법이 heap sort라고 한다. 그래서 제가 heap tree 공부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 Heap tree하고 heap sort하고 heap tree를 이용하니까 비슷해 보이지만 엄격하게 따지면 다르다. 그걸 꼭 이해해야 되는 거고, heap tree에서의 중요 연산은 뭐라고 그랬어? 삽입 삭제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미 있는 heap tree에 데이터 하나 들어왔어. 이거 어떻게 삽입할래? 데이터 하나 꺼냈어. 어떻게 다시 재구성할래? 이걸 논하는 게 원칙이지만 heap sort는 그거하고 조금 다른 접근을 갖고 있다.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접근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얘네들은 배열 리스트. 내가 해야 될, 정렬해야 될 데이터들이 배열 형태로 주어져 있든지 연결 형태, 연결 리스트 형태로 주어져 있다면 이걸 가져다가 제일 먼저 하나씩 데이터를 삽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를 가져다가 한꺼번에 뭐로 구성을 해야 돼? Heap tree로 구성하는 게 일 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heap tree로 구성을 해야 되는 거고, 이걸 heap tree로 구성하는 과정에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포인트는 adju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구성이라고 하고 여러분들 construct라고도 하는데 이건 뭐 하는 거냐면 뭘 대상으로? 갓 노드를 대상으로. 갓 노드라는 건 결과적으로 뭐가 있다라고 보는 거야? 자식이 있는 노드야. 그러니까 단말 노드는 이걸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자식이 있는 노드에 대해서만 뭐 하는 거야? 순서적 성질이 유지가 됐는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갓 노드를 대상으로 adjust 과정을 통해서 heap tree를 완성하는 게 일 번. 자, 이렇게 만든 heap tree를 가져다가 이제 뭐 하는 거야? Heap sort를 진행을 해야 되겠지.
자, 얘가 진행하는 heap sort 과정도 어렵지 않아. Heap sort 과정은 뭐 하는 거야? 항상 누굴 내치겠다? 어, root를 내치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root를 내치던, root를 제거하던, 출력을 하던 root와 뭘 바꾸는 거야? 맨 마지막 노드들을 맞교환하는 거지. 맞교환한 후에 뭐를 하는 거야? Adjust를 진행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 두 단계 거쳐서 일단 heap tree 다 만들고 만든 걸 가져다가 heap sort 과정을 통해서 순서적으로 저장을 하던 순서적으로 출력을 하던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걸 heap sort 과정이라고 한다. 이거 유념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이걸로 코드 보기 전에 데이터 갖고 한번 풀어볼 거야. 자, heap tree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부모와 자식 간의 일정한 순서적 성질을 가진 뭐라고 해? 완전 이진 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그래서 문제 잠깐 볼 거야. 사십 번. 다음은 heap 정렬 프로그램이다. 이에 대해 작성 방법에 따라 답하세요. 자, 내용을 채울 거고 메인에 보니까 integer array. 자, 영 번이라는 값부터 시작해서 십칠이라는 값들이 존재하는데 영 번 값은 영 번 인덱스에 위치하겠지. 코드를 아무리 뒤져도 이걸 접근하는 경우가 있어, 없어? 없단 얘기야. 그래서 얘네들은 데이터는 이십오부터 십칠까지가 내가 원하는 데이터라고 생각하고, 자, 일 번. 이 데이터 가지고 뭘 그려볼 거냐면 완전 이진트리 그려볼 거야. 자, 완전 이진트리 그린 후에 그걸 조정해서 heap tree로 구성을 해볼 거야. 그걸 트리 모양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제가 지시하는 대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보세요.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이걸 heap tree로 만드는 방법이 heap sort 과정은 일단 이거 뭘로 구성해야 돼? 완전 이진 트리라고 가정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걸 완전 이진 트리라고 가정을 하고 완전 이진 트리에서는 순서적 성질이 일관성으로 부여되지 않았겠지. 이것들을 adjust, 순서적 성질을 지금은 최소 heap으로 할 거예요. 최소. 최소 heap으로 해가지고 재구성해서 heap tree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제가 준비하는 동안 이 두 개 알맹이를 한번 채워보세요.